안녕하세요, 민석기입니다. 오늘은 계약법 8번째 시간 보겠습니다. 우리 벌써 1순환 과정이 거의 끝나가고 있는데요. 3월 달에 가면 판례들 많이 볼 거니까 1, 2월 달에 배운 이론들 기초로 해서 3, 4월 달에는 또 판례들이 부드럽게 이어져 갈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번 주에는 8주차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주제입니다. 자, 이 담보물권의 통유성에 관한 주제가 되겠는데요. 담보물권의 통유성이라고 하면 첫 번째 부종성. 자, 이 부종성이라는 말은 붙어서 따라다니는 성질이라고 해서 피담보 채권과 담보물권이 항상 붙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채권이 소멸하게 되면 담보물권을 유지할 이유가 없어져서 소멸하게 된다는 성질을 말합니다. 그래서 담보물권에는 대부분 공통적으로 있는 성질이니까 항상 담보물권은 채권이 사라지면 무효가 된다는 개념 잊지 말아야 되겠고요. 두 번째는 수반성이라고 하는 건데, 이 수반성이라는 건 이제 이전이 될 때 수반해서 함께 이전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담보물권하고 피담보 채권이 부종성이 있으니까 이것이 이전이 될 때에는 항상 붙어서 함께 이전돼야 되고 분리해서 이전될 수가 없다는 개념으로 이해가 되어 있어야 되겠고요. 자, 세 번째는 불가분성, 나눌 수 없다는 뜻입니다. 자, 나눈다는 건 이제 집행에 관한 부분에서 담보물권을 실행을 할 때 이 실행 부분을 부분적으로 실행하는 게 아니라 채권 전액을 받을 때까지 담보물 전체에 실행한다는 뜻이 되겠고요. 네 번째 물상대위성은 다른 물건상에 대신 행사하는 성질이라는 뜻이라서 담보물 자체를 경매할 수 없게 됐을 때 담보물 대신 생겨난 보험금이나 보상금, 이걸 이제 대체물이라고 하고요. 대체물에서도 우선 변제가 가능하게 해주는 이런 성질을 말하겠습니다. 이 물상대위성은 우선 변제권이 원래 있었던 담보물권들, 예를 들어서 저당권이라든가 또는 뭐 가등기담보권이라든가 양도담보권 이런 것들에 허용이 되는 거고요. 우선변제권이 인정이 될 때 대체물에서도 또 우선변제를 인정해주는 제도니까 우선변제권하고 물상대위성은 세트로 파악을 해주셔야 되겠고, 우선변제권이 없으면 물상대위성도 없다. 자, 이렇게 평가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네 가지 성질에 관련된 지문을 보도록 하죠. 자, 1번 지문입니다. 유치권의 피담보 채권이 소멸하면 유치권도 소멸한다 했는데 유치권도 담보물권인 거죠. 자, 그러면 법정담보물권이긴 하지만 분명히 담보물권이니까 피담보 채권이 소멸했다면 이제 돈 받을 일이 없어졌고, 그렇다면 유치권을 계속할 이유도 없어졌기 때문에 유치권도 소멸한다. 자, 이런 성질을 부종성이라고 하는 거죠. 자, 맞는 지문이 되겠고요. 자, 이 담보물권의 부종성이라는 단어 자체를 시험에서 쓰는 게 아니라 이런 담보물권을 가지고 채권이 소멸했을 때 같이 소멸을 하느냐 하는 형태로 질문을 하고 있다는 점 문제로 봐주셔야 되겠고요.
2번입니다. 피담보 채권이 소멸한 후에 저당권 이전 등기를 격려받은 자는 저당권을 취득할 수 없다라는 지문인데, 원래 3월에 판례로서 학습할 지문입니다. 자, 그럼 이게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좀 보면, 자, 피담보 채권이 소멸했어요. 그러면 부종성에 의해서 이 저당권도 무효가 되었겠죠. 소멸한 후니까 분명히 이 저당권은 무효가 된 저당권이 되겠고요. 자, 무효가 된 후에 이전 등기를 넘겨줬으니까 그러면 무효 등기는 소유권 등기도 무효 등기를 넘겨받으면 소유권 취득이 안 되듯이 저당권 등기도 무효 등기를 이전 등기 받더라도 이건 취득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자, 무효가 된 후에 이전 등기했으니까 저당권 취득을 할 수가 없다가 맞는 지문이 되는 겁니다. 자, 결국은 전혀 다른 표현이지만 부종성으로 인해서 채권이 소멸하면 담보물권도 무효가 된다라는 이 개념, 자, 채권이 소멸하면 유치권이 소멸하는 이 개념, 소위 부종성 개념에서 응용된 문장들이라서 각각의 문장들을 별도로 외우시는 것이 아니라 자, 이 개념을 가지고 문제에 접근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3번 질문 보죠. 저당권은 피담보 채권과 분리양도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자, 저당권은 담보물권, 피담보 채권은 돈 받을 권리. 자, 그런데 이 피담보 채권은 저당권과 부종성 항상 같이 다녀야 되는 거니까, 자, 양도를 할 때에도 수반성 함께 이전해야 되겠고, 자, 그렇다면 분리해서 하나만 양도하는 건 있을 수가 없다가 돼줘야 되겠죠. 그래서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수반성과 부종성은 거의 형제같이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자, 채권하고 담보물권이 항상 같이 존재할 수 있도록 해줘야지 되겠다는 개념에서 오는 문장입니다. 자, 출제도 많이 쓰는 지문이니까 이 지문에 대해서는 자, 저희 외워지는 수준으로 이해가 되어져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4번 지문. 가등기 담보권은 피담보 채권과 분리양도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아직 우리가 특별법을 배우진 않았습니다만 우리가 분명히 이 가등기 담보권이라고 하는 것은 민법상 저당권하고 거의 유사한 권리다라는 성질에 대한 학습은 좀 한 상태예요. 그러면은 이게 성질이 똑같다면은 3번 지문과 4번 지문은 사실상 같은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담보물권들은 피담보 채권과 분리양도가 안 된다가 돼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마찬가지 4번 지문도 틀린 지문이 되겠고, 자, 민법에는 이런 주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내용이 글자로는 좀 다르게 써 있지만 성질이 동일하다면 같은 결론이 나오는 이런 부분들을 이해를 해서 4번이 추가적인 암기사항으로 느껴지지 않도록 학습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5번 지문 보죠. 자, 저당권은 저당물 멸실로 인해서 발생한 보험금의 물상대위를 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자, 이 물상대위라는 질문이 나오면, 자, 이건 우선변제권이랑 세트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고, 자, 이 저당권이라는 권리는 우선변제권이 있는 권리죠. 그러면 물상대위도 할 수 있다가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물상대위는 우선변제권이 있어야지 할 수 있다 이렇게 연결해서 해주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6번 지문.
유치권은 유치물의 멸실로 인한 보험금의 물상대위할 수 있다 했는데 또 물상대위가 나왔죠. 자, 그럼 물상대위는 우선변제권이 전제가 돼야 되는데 이 유치권은 유치적 효력이 강력할 뿐 우선변제권을 갖고 있지 않은 권리예요. 자, 그럼 물상대위도 할 수가 없다가 돼줘야 됩니다. 그래서 6번 지문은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각 문장의 물상대위가 되고 안 되고를 외우지 마시고 우선변제권이라는 기본적인 개념을 우리가 학습하고 있으니까 자, 5번하고 6번 지문은 우선변제권 있고 없고로 인해서 결과가 달라졌다. 이렇게 학습이 되어야지 응용 지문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7번 지문을 보도록 하죠. 자, 양도담보권은 담보물의 멸실로 인한 보험금의 물상대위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자, 일부러 제가 4번에도 그렇지만 7번에도 가등기담보법에 있는 특별법상 물권을 좀 실어놨는데, 이 양도담보권도 가등기담보권과 마찬가지로 저당권 유사의 물권입니다. 그러면 우선변제권이 있는 물권이 되겠고, 그럼 물상대위를 물어봤으니까 우선변제를 할 수가 있다가 맞는 지문이 되는 겁니다. 자, 결국은 5번, 6번, 7번은 전부 다 똑같은 주제를 물어봤는데, 근데 자, 6번만 우선변제권이 없는 유치권 얘기고 5번하고 7번은 우선변제권 있는 물권 얘기라서 지금 결과가 달라진 거예요. 특히 7번 지문은 최근에 판례로도 좀 선고가 되면서 출제 가능성도 대단히 높게 좀 예상이 되고 있는 지문이 되기 때문에 3, 4월에 특별법 수업할 때 또 설명을 드릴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자, 민법은 항상 이렇게 같은 성질의 다른 표현의 문장들을 사용을 하게 되니까 이때 여러분들이 이건 새로운 지문이라기보다는 약간의 변형 지문이다 정도로 학습에 쓸 수 있도록 해주셔야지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주제니까 정확하게 숙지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다음 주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주제입니다. 경매로 인한 권리 소멸에 관한 현상이고 저당권 파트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경매를 하게 되면은 소멸하는 권리가 있고 소멸하지 않는 권리가 있게 되는데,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울 때 항상 소멸하는 권리로 저당권은 경매 이후에 남아있으면 경락인한테 피해 주니까 무조건 소멸해야 된다. 성질이 똑같다면 가등기담보권도 저당권과 마찬가지로 경매 이후에는 무조건 소멸해야 된다. 그래서 항상 저당권과 가등기담보권은 경매 이후에는 무조건 소멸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저당권과 가등기담보권이 소멸할 거기 때문에 저당권보다 선순위에 있는 권리, 그러면 선순위 권리들은 저당권에게 피해를 주더라도 선순위니까 남아있을 수 있겠고요. 저당권보다 후순위에 있는 권리, 이 권리들은 이게 남아있으면 저당권에 피해를 주는 것이 후순위가 선순위에 피해 주는 것이 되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소멸이다. 이 기준을 잘 잡아주셔야 되고, 조금 더 정확히 한다면 저당권 선순위 후순위를 비교할 때 이 저당권은 그 부동산에 있는 가장 선순위, 최선순위 저당권 기준으로 해서 최선순위보다도 앞일 때 존속, 뒤일 때 소멸, 이렇게 기준을 세워주시고, 외우는 부분들은 선순위임에도 불구하고 사라질 가능성이 있는, 자, 배당 요구를 한 전세권 같은 경우에는 최선순위에 있더라도 배당 요구를 하면 전세금 모두 받기 때문에 소멸, 이 부분 좀 외워주시고, 그리고 후순위에 있는 권리 중에서는 유치권이라고 하는 권리가 물건 자체에 돈이 들어갔기 때문에 경매 이후에도 돈을 다 못 받았다면 항상 존속하는 권리다. 이렇게 수업했었습니다. 그래서 자, 암기는 배당 요구한 전세권과 유치권 최소한의 암기사항만으로 하고 나머지는 원리로서 풀어줘야 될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도 문제에서 보도록 하죠. 자, 저당권이나 가등기담보권, 자, 저당권입니다. 그리고 가등기담보권 성질이 똑같은 권리죠. 그 순위나 배당 여부에 관계없이 경매로 인해서 소멸한다. 맞는 질문이죠. 자, 순위나 배당을 받았는지 여부 이런 것들이 저당권이나 가등기담보권은 중요하잖아요. 이걸 소멸시키는 이유는 경락인에게 피해를 안 주게 하는 목적이니까 그러면 항상 소멸입니다. 그럼 2번입니다. 자, 지상권이 저당권보다 먼저 설정된 경우 했는데, 자, 문제를 푸는 이제 기술적인 부분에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지상권이 저당권보다 먼저예요. 그러면 지상권이 먼저, 저당권이 후순위, 이렇게 번호를 매겨보죠. 자, 그러면 우리는 저당권 앞뒤로 비교를 하는 거니까 저당권은 경매로 항상 소멸될 예정인 거고 그 뒤로는 다 소멸인데 지상권이 먼저라서 1번이니까 그럼 지상권은 소멸을 하지 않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상권은 저당권자의 경매로서 소멸하지 않는다가 돼줘야지 되겠습니다. 그럼 틀린 지문이네요. 저는 3번 지상권이 저당권보다 늦게, 그러면 지상권이 늦게니까 그럼 말은 지상권이 앞에 서 있지만 저당권이 먼저 있었고 지상권이 늦게죠. 자, 이렇게 번호를 매기는 이유는 한국말 이렇게 지상권을 먼저 썼더라도 2번 지문과 3번 지문은 분명히 설정 순서가 다른 지문이라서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됐을 때 글로 읽으면 순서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번호를 매겨서 저당권 번호 가장 빠른 번호 뒤를 다 없애고 유치권만 남길 계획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됐다면 얘기가 달라졌죠. 자, 지상권은 이제 후순위가 됐기 때문에 경매로 인해서 소멸한다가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푸실 때 지금 2번하고 3번 지문을 외워서 푼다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원리를 이해하신 다음에 문제에 나오는 권리의 순서의 번호를 매기고 저당권보다 번호가 늦은 것은 항상 소멸시킨다는 생각으로 풀고 유치권만 남기겠다, 이렇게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럼 4번도 해보죠. 전세권이 저당권보다 먼저 설정된 경우, 그러면은 먼저니까, 자, 전세권이 먼저 1번이죠. 저당권은 늦게 2번입니다. 자, 이렇게 설정됐을 때 그러면 전세권이 1번이니까 전세권은 선택 여지가 있습니다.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를 하였다, 이 말을 체크해 주셔야 되겠죠. 자, 그럼 배당 요구를 했으니까 배당을 하겠죠.
전세금 모두 받을 테고 그럼 전세권은 경매로 소멸한다가 되겠습니다. 그럼 소멸하지 않는다 했으니까 틀린 지문이 되겠네요. 자, 배당을 받았으면 소멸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럼 5번을 보겠습니다. 자, 갑의 저당권이 설정된 건물에 을이 전세권을 취득하고 그 후에 병이 같은 부동산의 저당권을 취득한 경우. 우리가 이렇게 번호를 매기면서 문제를 풀었던 이유가 이렇게 5번처럼 문제가 조금 복잡해질 수가 있어요. 이럴 때 자, 당황하지 말고 순서대로 번호를 매깁니다. 갑의 저당권이 설정된 건물에 그러면 저당권이 제일 먼저 있었구나. 1번. 그리고 을이 전세권을 취득하였고 그러면은 전세권이 2번이 되겠네요. 그리고 그 후에 병이 같은 부동산에 저당권을 취득했으니까 또 다른 사람이 저당권을 3번으로 취득했습니다. 자, 그리고 경매를 병이 신청했는데 이 병이 경매를 신청했다는 말은 사실 함정이라서 자, 고려하실 필요가 없고요. 우리는 이 번호 순서대로 볼 거니까 자, 저당권 1번이 없어질 거고 1번이 없어지면 그 뒷번호에 있는 것들은 다 없어져야 되겠죠. 유치권이 아닌 이상에서는 남아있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을의 전세권이 경매로 소멸하느냐 물어보면 소멸한다가 맞는 지문이 되겠죠. 여기서 제일 하지 말아야 될 실수가 경매 신청한 병을 기준으로 해서 앞뒤 비교를 하다가 실수를 범하는 이런 일을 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문제들을 보면 우리가 키워드를 외워가지고 문제를 푼다는 게 사실상 좀 어려움이 있어요. 자, 문제의 순서, 저당권이나 지상권, 전세권의 설정 순서를 어떻게 제시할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예상을 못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원리로 이해하고 문제를 신속하게 파악을 해서 정답을 정확하게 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주제니까 여러 번 반복해서 보고 확인하시길 바라요. 다음 주제 보겠습니다. 계약 성립에 관한 주제입니다. 자, 계약의 성립은 일단 합의가 이루어져야 성립이 되는 건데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고요. 자, 청약과 승낙에 의한 계약 성립. 자, 중간 조정 절차들이 많이 있어서 문제를 통해 보겠습니다만은 청약과 승낙으로 성립할 때는 최종적으로 승낙이 발송됐을 때 성립한다가 핵심이에요. 그래서 자, 발송 시점을 찾아주셔야 되겠고요. 자, 교차 청약에 의한 계약 성립. 자, 청약이 교차가 되는 이런 형태에서는 둘 다 동일한 내용인 걸 전제로 양쪽 청약이 모두 도달한 때, 자, 그래서 도달 시점이 성립점이 된다는 점이 청약 승낙과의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보고 분석해 주셔야 되겠고, 자, 세 번째, 의사 실현에 의한 계약 성립은 의사를 행동으로 실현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승낙으로 볼 수 있는 사실이 있는 때 성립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문제로 많이 이어지지는 않는 부분이고 1번과 2번 청약 승낙, 교차 청약 이 두 가지 구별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통해서 보도록 하죠. 자, 1번입니다.
계약의 청약은 도달한 때 효력이 발생된다. 자, 일단 문제에서 물어본 게 청약이죠. 청약은 의사표시니까 일반론적인 원칙에 따라 도달주의, 도달한 때 효력이 발생된다. 맞는 지문이 되겠죠. 자, 주의할 점은 이게 청약이 아니라 승낙이었으면은 도달한 때가 아니라 발송한 때가 됐을 거기 때문에 출제자가 물어보는 게 청약이라면 도달한 때, 승낙이라면 발송한 때 이렇게 풀어주셔야 되겠고요. 자, 2번입니다. 청약에 대한 승낙은 상대방에게 도달한 때 계약 성립 효과가 발생한다. 이번에는 승낙이죠. 자, 그럼 승낙을 물어봤으니까 승낙은 도달한 때가 아니라 발송한 때, 자, 발송했을 때 성립의 효과가 생겨나는 겁니다. 발신주의 항목이 되겠고요. 자, 그럼 틀린 지문이 되겠네요. 그래서 1번과 2번이 잘 구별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겠고요. 3번입니다. 갑이 을에게 한 청약, 승낙기간은 3월 30일까지였고 에 대해서 을이 한 승낙이 3월 10일에 발송됐어요. 발송 날짜는 3월 10일. 3월 12일에 갑에게 도달됐는데 그럼 도달 날짜는 3월 12일. 자, 이렇게 됐을 때 계약이 3월 12일에 성립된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12일은 지금 도달된 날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격지자 간의 계약은 발송된 날짜에 성립되는 거니까 12일이 아니라 3월 10일이 돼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럼 틀린 지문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자, 문제 출제자가 이렇게 날짜를 줄 거기 때문에 이 문장이 가지는 의미를 이해를 하고, 자, 아무런 문제가 없다면 청약 승낙은 승낙 발송 날짜, 이 발송 날짜를 찾아줘야 되겠다 라고 하는 이런 원리를 적용을 할 수 있도록 연습해 주셔야 되겠고요. 약간의 연습은 필요하겠지만 그리 복잡한 형태로 꼬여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연습만 충분히 하면 여러분들 해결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번 지문의 응용 버전일 뿐 완전히 새로운 내용이라고 하기는 힘들어요. 자, 4번도 보겠습니다. 갑의 을에게 한 청약이 10월 1일에 발송돼서 10월 5일에 도달했고 10월 1일 발송, 10월 5일 도달입니다. 그리고 을이 갑에게 한 동일한 내용, 여기 중요해요. 동일한 내용의 청약이 10월 3일에 발송돼서 10월 7일에 도달했습니다. 그러면 동일한 내용이니까 다시 승낙할 필요는 없고, 자, 둘 다 청약이니까 교차 청약 문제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발신주의가 아니라 모두 도달한 때. 그러면 지금 도달한 날이 10월 5일과 10월 7일이 있는데 모두 도달하려면 5일이 아니라 7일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10월 7일이라고 해야 되는데 3일이라고 했으니까 틀린 지문이 되겠네요. 자, 출제자가 10월 3일이라고 꼬시는 이유는 이게 발송 날짜, 즉 청약 승낙 문제였다면 아까 우리가 3번 지문에서 발송 날짜를 답으로 골랐던 이 부분과 헷갈리게 하려는 건데, 자, 아까 지문 3번 지문은 청약에 대한 승낙이 발송 도달되는 문제를 다뤘던 거고, 4번 지문은 갑도 청약을 했고 을도 청약을 해서 이건 교차 청약 문제니까 발송 날짜를 찾으면 안 되고 도달 날짜 중에 가장 늦은 날짜를 찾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사례에서 3번이나 4번 같은 문제가 나왔을 때 사실 이런 문제들이 언뜻 보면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처럼 보이지만 개념이 잘 잡힌 학생들한테는 의심의 여지 없이 정답으로 쉽게 고를 수 있는 문제가 또 되는 거니까 숙달이 좀 잘 되면 이런 부분들이 점수를 고득점 하는데 도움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잘 연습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다음 주제 보겠습니다. 자, 후발적 불능의 효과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이 후발적 불능이라는 이 불능이라는 현상이 그것도 원시적이 아니라 후발적으로 발생됐을 때 이 문제를 해결하는 원리가 좀 다양하게 기준이 있어요. 자, 이게 우리가 여러 단원에 흩어져서 배우기 때문에 3월 수업에서는 이걸 일괄적으로 좀 정리를 모아서 해드릴 텐데 잠깐 미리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그 불능이 채무자의 귀책 사유로 인해서 발생됐다. 자, 그러면 이런 걸 채무불이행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채무불이행 책임이 발생돼서 상대방이 해제 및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 주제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 쌍방 귀책 사유 없이 발생됐다. 자, 그럼 누구의 잘못도 아니니까 사고가 터진 건데 이 사고로 인한 위험은 채무자가 위험을 부담하는 채무자 위험부담주의 원리에 따라 해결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반대로 3번, 채권자의 귀책 사유로 인해서 후발적 불능이 됐다. 자, 그럼 채권자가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채권자 위험부담주의 원리에 따라 자, 채무자는 반대급부를 청구할 수 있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채권자의 수령지체 중이었다. 그럼 이것도 어쨌건 채권자가 수령을 안 해서 잘못이 있는 케이스니까 마찬가지 채권자 위험부담주의에 따라 반대급부를 채무자가 청구할 수 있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결국 불능의 귀책 사유가 누구에게 있는지 유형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는 거니까 자, 그냥 불능은 다 똑같이 보지 마시고 누구 잘못으로 인한 불능을 체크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셔야 되겠어요. 그리고 2번부터 4번까지는 위험부담의 원리, 그 중에서도 3번하고 4번은 채권자 위험부담주의, 2번은 채무자 위험부담주의 이렇게 되어 있고, 2번 채무자 위험부담주의가 원칙, 채권자 위험부담주의 상황 두 개가 예외 이렇게 됩니다. 네, 1번 지문은 이 2, 3, 4번과는 전혀 다른 주제, 즉 채무불이행이기 때문에 뭐 위험을 누가 부담한다든가 이런 게 아니라 해제 손해배상 청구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방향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채무자 귀책사유 부분을 별도로 좀 분리시켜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사례에서는 이게 같이 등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되겠고요. 좀 문제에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자, 매도인의 귀책 사유로 매매 목적물이 멸실이 됐다. 자, 그러면 목적물이 멸실이 됐기 때문에 멸실은 불능으로 읽어줘야 되겠죠. 그죠? 자, 문제에서 불능으로 읽어주셔야 되겠고, 자, 매매는 쌍무계약인데 목적물이 불능이 됐으니까 그럼 여기서 채무자가 누구냐? 자, 목적물은 매도인의 채무니까 매도인이 채무자예요. 그러면은 바꿔 읽으면 채무자의 귀책 사유로 인해서 후발적 불능이 된 겁니다. 자, 그럼 이런 걸 채무불이행이라고 한다 그랬죠? 그러면 반대편 사람이 매수인 쪽에서 계약을 해제하고 손해배상을 청구하고 할 수 있다. 맞는 질문이죠. 자, 이런 현상을 채무불이행 책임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2번 매수인의 귀책 사유로 목적물이 멸실된 경우, 제가 일부러 지금 지문을 비슷한 형태로 적어두었는데 차이가 있다면 귀책 사유가 매수인에게 있다는 거죠. 그럼 이 사람은 채권자가 되겠네요. 그죠? 매도인이 채무자니까 반대로 매수인이 채권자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채권자 귀책 사유에 의한 후발적 불능이 생긴 거죠. 목적물이 멸실이 되는 불능 현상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이건 해제를 한다거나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이런 쪽 문제로 접근하는 게 아닌 겁니다. 그래서 불능이 됐거나 누군가의 귀책 사유가 있다고 바로 해제로 가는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안 되겠고요. 매도인의 귀책 사유가 있는 1번 지문만 매수인이 해제할 수 있는 사유고, 매수인의 귀책 사유라면 위험부담으로 가야 되는 케이스가 됩니다. 그래서 1번하고 2번은 해결하는 방법이 전혀 다르다. 그래서 문제를 풀 때 그냥 대충 해제 손해배상 청구하겠지 이게 아니라 귀책 사유를 따져서 해결책이 다르다는 걸 구별해서 풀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3번입니다. 매매계약 체결 후에 발생한 홍수로 매매 목적물이 멸실됐다. 자, 그럼 목적물이 멸실된 건 1, 2번과 동일하죠. 하지만 이번엔 원인이 매도인, 매수인의 책임 전혀 없고 홍수로 인하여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귀책 사유가 있는 사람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자연재해니까. 자, 이렇게 되면 순수 위험부담 문제에 따라 자, 매수인은 계약을 해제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매도인 측에서 대금을 청구할 수 없다로 하고 자, 안 주고 안 받는 걸로 끝나는 케이스로 문제를 풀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3번도 마찬가지, 문제가 생기면 무조건 해제를 하는 게 아니다. 그럼 1, 2, 3번을 비교해 봤을 때 해제를 할 수 있는 건 불능의 경우 해제는 매도인 귀책사로 인한 불능만 매수인이 해제할 수 있는 거지, 매수인 귀책사유나 자연재해에서는 해제 얘기를 꺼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듯이 채무불이행으로 해결하는 문제와 위험부담으로 해결하는 문제가 경계선 구분이 잘 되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 지문 보죠.
자, 매매계약 체결 후에 제3자의 귀책사유로 인해서 목적물이 멸실된, 또 목적물이 멸실된 현상은 똑같은데 이번에는 제3자의 귀책사유로 이랬어요. 그럼 제3자는 매도인도 매수인도 아니니까 당사자에게는 귀책사유가 전혀 없는 케이스가 됐고, 3번 지문과 4번 지문은 상황적으로 같은 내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자연재해와 제3자 귀책사유는 매도인과 매수인 입장에서는 차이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자, 매도인은 대금을 청구할 수 없다가 맞는 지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3번도 4번과 같은 방식으로 해결을 했었어야 돼요. 대금 청구할 수 없고 못 주게 됐으니까 못 받는 걸로 하시고, 자, 그러면 이 4번 지문 같은 경우에 해결을 어떻게 하느냐? 제3자가 귀책사유 있으니까 자, 매도인은 대금을 청구는 할 수가 없고, 그럼 그로 인한 피해는 귀책사유가 있는 제3자에게 가서 손해배상을 받는 방법으로 해결을 해야지 대금을 청구해서 매수인한테 책임을 전가시킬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4번 지문은 맞는 지문이 되겠고요. 5번 지문에 매매계약 체결 후에 매수인의 귀책사유로 인해서 목적물이 멸실됐다. 그럼 또 마찬가지 목적물이 멸실이 돼서 후발적 불능이 됐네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이번에는 귀책사유가 매수인의 귀책사유. 자, 그러면 채권자의 귀책사유가 있으니까 채권자가 책임을 지게 하려면 매도인 측에서 대금을 청구할 수 있다가 돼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4번하고 5번 지문은 반대로 결론이 나와줘야지 되는 겁니다. 4번은 매도인, 매수인 쌍방 귀책사유가 없는 문제지만 5번은 매수인에게 귀책사유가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매도인이 돈을 못 받을 이유가 없는 거죠. 대금 청구할 수 있다가 돼야 되겠고 틀린 지문이 돼버린 겁니다. 5번은. 그래서 자, 문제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일단 이런 종류의 문제들을 푸실 때 제일 먼저 보셔야 되는 것은 제가 문제 풀 때 보여드렸듯이 아, 이게 목적물 멸실, 즉 불능 문제로구나. 자, 이게 빨리 캐치가 되면, 자, 불능 문제에서 첫 번째 하셔야 될 것은 귀책사유가 누구한테 있느냐. 자, 지금 1번 지문은 매도인 귀책사유, 채무자 귀책사유, 2번 지문은 매수인 귀책사유, 3번 지문은 누구도 귀책사유가 없고, 4번 지문은 당사자 간에는 누구도 귀책사유가 없고, 5번 지문은 매수인 귀책사유. 그 원인에 따라 결과가 바르게 이어질 수 있도록 학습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불능 확인하면 귀책사유 확인하고, 귀책사유에 따라 책임을 지든 위험을 부담하든 그 결론으로 이어져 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느낌으로 쭉 읽지 마시고요. 불능이라는 문제가 나왔을 때 내가 어떤 순서로 평가를 해야 되는지 정리를 좀 해 두셔야지 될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물권법 끝부분이랑 계약법 부분 좀 살펴봤습니다. 뒤쪽 부분에도 조금 까다로운 주제들이 있기는 한데, 다만 이제 좀 다행스러운 것은 계약법은 우리가 채권법을 배우지 않는 관계로 정형화된 문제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위험부담도 그렇고 또 다른 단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어렵게 보지 마시고 문제는 정해져 있다. 그걸 내가 얼마나 숙달을 하고 연습을 해서 시험장에 들어가느냐의 싸움이니까 자, 잘 연습해서 자, 주어지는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